꿀템이야, 꿀템. 그리고 여기 옆에 흉쇄유돌근이라고 해서 오늘은 수업을 끝나고 초복이라서 선생님들이랑 이제 계곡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계곡을 가서 맛있는 삼계탕을 먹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주말이지만 기분이 좋네요. <laughs> 먹으러 가서 좋은 겁니다. 토요일 수업 끝나고 이제 선생님들이랑 계곡에 놀러 가고 있어요. 닭백숙 먹으러 갑니다.
이 멘트를 다섯 번째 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 못 쓰잖아, 쌤. 어?
음, 아이 컨택.
어떡해. 우리 보고 있는 것 같아.
네. 아, 귀여워.
응?
쟤도 보고 있어, 쟤도.
어, 어머.
<laughs> 쟤, 쟤 두 마리도 보고 있어.
안녕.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근데 엄청 크다. 그쵸?
음.
갑시다, 쌤. 아리골 가든이에요. 에이, 귀여워. 쌤도 지나가도 돼요. 귀여워. 귀엽다. 여기 엄청 잘, 어머!
저기요?
<laughs>
자빠지면 저기 답도 없는 거 알죠?
엄청 잘 해놨다. 우와.
뜰이라고
오, 너무 졸졸졸.
아니, 아니.
와, 진짜 다리가 이만하네.
아, 거기?
응.
아메리카노 막.
와, 근데 다리 왜 이렇게 커?
<laughs> 최종딱이랑.
어, 어.
와, 다리 미쳤다.
와, 진짜 크다.
저도 다리 줄 수 있어.
다리요? 여기 있어.
압도, 압도당했어.
와, 대박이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어디 좋아해요? 아무, 아무 때나
야, 근데 이거 국물이 기깔난다, 이.
맑아.
감사해요. 와, 진짜 바람 살랑살랑 불고. 힐링이다, 힐링. 음. 그죠? 진짜 오랜만에 힐링하네. 깨끗하구만. 저는 이렇게 아침마다 공복에 사이클을 타고 있는데요. 먹는 걸 감당할 수가 없어서 <laughs> 운동을 하지 않으면 살이 너무 많이 찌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관리는 해야 되니까 공복에 유산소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출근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사이클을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항상 사이클 타고 있으면 저렇게 이불 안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애가 안 나와요. 저희 집 고양이만 이러는지.
오늘 이렇게 한 시간가량 사이클을 탔고요. 네, 너무 힘드네요. 숨어있는 심바의 모습. 심바. <laughs> 심바. <laughs> 자고 있었어요. 그랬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유산균을 챙겨 먹습니다. 하얀 분말로 되어 있고요. 약간 옥수수 전분 같은 맛. 요거랑 이제 물 한 컵. 요걸로 아침을 시작합니다. 사이클 타고 나서 이제 저의 아침입니다. 닭가슴살 보리예요, 오리지널. 간단하게 이걸로 아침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제가 먹는 약들인데요. 영양제예요. 요거는 제가 편도선이 부어가지고 먹고 있는 약이고요. 요거는 비타민이랑 밀크시슬, 그리고 비타민 등등이 있습니다. 하루 한 개만 먹으면 돼요. 요거는 오메가쓰리 대량으로 있는 거 사서 먹고 있고, 요거는 여성분들께 진짜 추천드리는 게, 제가 생리통이 진짜 심한데 언니가 추천해줬거든요. 친한 언니가 선물로 줬어요, 요거를. 근데 요거 먹으니까 이제 생리통도 많이 없어지고 하더라고요. 하루에 두 개씩 먹으면 됩니다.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꿀템. 그리고 영양제 챙겨 먹기 힘들잖아요, 하나하나씩. 근데 요거는 한 포에 다 들어가 있어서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하루에 먹는 약들입니다.
와우.
약을 다 꺼내면 이렇게 많습니다. 이거 먹고 이제 출근 준비할 거예요. 청소하고 씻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 중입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네요. 비 내리면 회원님들 많이 안 오시는데 걱정입니다. 저희 센터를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개인 레슨 공간이에요. 일 대일 프라이빗하게 운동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 요렇게 보시면 체어랑 스프링보드를 같이 합쳐놨어요. 체어에서 하체 운동을 주로 하고 스프링보드에서는 복부랑 등 운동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여기는 바렐 공간이에요. 바렐이고 저쪽은 reformer. 네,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쭉 들어오셔서 탈의실 들어가고 옷 갈아입고 나오셔서 운동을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잘 배치해놨습니다. 저희는 렉시 toe socks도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구비해놨습니다. Toe socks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위생상도 그렇고 이제 부상 방지 차원에서 신고 있으니까 저희 두정점 오시면 여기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포스터 촬영하는 공간이에요. 이제 체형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이제 단백질이나 다이어트 식품을 구비를 해놨습니다. 운동 후에 바로 드실 수 있도록 구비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저희 센터의 자랑이에요. 인생샷 이벤트, 인생샷 <laughs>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이제 회원님들 여기 보시면 엄청난 고난이도 동작을 수행을 하시면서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너무 이쁘죠? 우리 회원님들. 애정합니다. <laughs> 그 다음 이쪽에 오시면 폼 롤러나 소도구가 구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트레칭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틀어놨습니다. 요렇게 여기는 마사지 베드예요. 제가 사용을 자주 하는데 회원님들 어깨 뭉치거나 목이 많이 뭉쳤을 때 간단하게 수기 관리해주고 있어요. 너무 이쁘죠? 탁 트여 있어요. 여기는 이제 회원님들이 사용하시는 라커룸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락커가 엄청 많죠? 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벤트나 공지사항을 쭉 붙여놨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면 여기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머리끈, 여성분들의 필수템이죠. 머리끈도 구비를 해놨습니다. 손소독제랑 요거는 소통함이에요. 이제 회원님들이 불만이 사항이 있을 수 있고 이의를 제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소통함을 만들어놨습니다. 저의 이제 필수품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텀블러입니다. 엄청 크죠? 아형쌤이 제 생일날에 이제 선물로 주신 거거든요. 아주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업 중간중간마다 목 아플 때마다 이제 마시고 있는데요. 이거를 한 세 번 정도 리필해서 먹는 것 같아요. 물을. 필라테스 강사님들은 다들 이제 공감을 하시겠지만 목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직업이거든요. 계속 말을 하는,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목 상태에 따라서 컨디션이 달라지곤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텀블러 <laughs> 매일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마사지볼입니다. 제가 컴퓨터 앞에서 자주 이제 업무를 보는데요. 목 어깨가 굉장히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사지볼을 항상 옆에다 두고 업무 보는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꾹꾹 눌러주곤 있어요. 이렇게 후두 하근 쪽을 지그시 눌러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요걸로 <laughs> 이렇게 승모근을 <laughs> 두들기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스트레칭, 이렇게 목 어깨 스트레칭도 자주자주 하고는 있는데 이게 조금 더 저한테는 시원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옆에 흉쇄유돌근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면 보이는 여기가 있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지그지그시 지글지글 이렇게 지그시 만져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머리가 좀 맑아져요. 필수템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핸드크림이에요. 요거 비욘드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요거는 아주 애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되게 잘 썼어요. 저는 이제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손을 자주 씻는데요. 손이 너무 건조해져서 핸드크림을 바르지 않으면 손가시가 계속 생기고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비욘드 핸드크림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의 필수템들을 소개해보았습니다. 안녕! 저희 쌤들 소개시켜드릴게요. 여기 짜라란. 안녕. <laughs> 여기가 아영쌤이에요. 아영쌤. 저랑 이름이 비슷해서 회원님들이 많이 헷갈려 합니다. 여기는 담비쌤. <laughs> 둘 다 백칠십이에요. 저만 백육십. <laughs> 여기 옆에 있으면 아주 난쟁이가 됩니다. 여기 키 크신 선생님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자주 찾아주세요.
<laughs>
많이 오세요, 두정점.
안녕. 어, 저희 쌤들 이제 점심입니다. 뭐가 많죠? 요거는 이제 에스바디워크필라테스 공식 담당 강사이신 김나영 강사님이 좀 참여하신 음식입니다. 되게 맛있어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건데요. <laughs> 초라하다. 이제 현미밥 백 그램 이제 소분해 놓은 거고요. 흰 닭가슴살이에요. 요거를 한 일 년 동안 먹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김, 필수템.
나또 닭가슴살.
<laughs> 김. 요거는 바닐라 콜 크림 콜드브루예요.
크림 콜드브루.
음, 맛있게 먹을 겁니다. 자, 요렇게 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데피기만 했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왜 아무도 대답 안 하지?
맛있게 드세요.
<laughs> 이렇게 밥을 먹고 청소를 하는 쌤들입니다. 오후 수업을 위해서 이렇게 청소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쌤, 이거 뭐야? <laughs> 꿀템이야, 꿀템.
저희는 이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쌤들 인사해줘요. 안녕.